올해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날짜가 어떻게 되십니까? 시월 이십육일 시험 대비 파이널 특강입니다. 이번 파이널 특강에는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론 플러스 백선, 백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파이널 특강에서 구성되어 있는 이론을 에이포 용지로 한번 쭉 정리를 해본다면 약 한 이십 페이지 정도요. 아주 작아요. 그럼 다시 말한다면 파이널 특강에서 정리하는 이론은 우리가 그동안 학습했던 숫보기보다도 훨씬 더 핵심적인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은 반드시 습득하셔야 된다는 얘기고, 또 하나 이 내용을 가지고 활용된 백선 문제 또는 이론 과정에서는 언급하지 않았는데 백선의 지문에서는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것도 함께 정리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볼륨 자체는 정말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시험 보러 가야 될 내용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은 올해 부동산학개론 목표 점수가 몇 점입니까? 여러분, 이게 좀 진지하셔야 됩니다. 만일에 나는 개론 목표 점수가 육십이야. 나는 개론 목표 점수가 팔십이야. 겨우 이십 점 차이죠. 근데 학습해야 되는 양으로 따지면 거의 이 점 오 배 수준일 겁니다. 나는 육십 점 받는 게 목표다 그러면 학습 범위가 확 좁아져요. 그럼 뭘만, 뭐만 하면 된다는 얘기일까요? 정말 엑기스만 해도 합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매해 시험에 출제되는 파트, 그 내용만 학습하더라도 육십 점은 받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추가로 이십 점을 더 받으려면 학습해야 될 내용이 훨씬 넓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파이널 특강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다 알고 이걸 확실하게 나의 것으로 습득을 한 후에 시험 보러 가면 몇 점 받을 수 있을까? 구십 점까지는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이 강의라는 것은 말입니다. 어쩔 수 없죠. 여러분, 강의가 육십 점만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할 수도 없고 백 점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만을 대상으로 할 수도 없다 보니까 적정한 <laughs> 점수를 책정을 하다 보니까 구십 점인데, 자, 그러나 학습하는 범위는 엄청 엄청 좁혀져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만 해도 구십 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유는 이번에는 계산 문제를 다 수록했습니다.
계산 문제 중에서 계산 문제 전체를 수록한 게 아니고요. 계산 문제 중에서 반드시 정리하고 여러분들이 가야 될 부분들은 수록했으니까 그 계산 문제는 필히 정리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야기는 끝났으니까 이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들어갑시다. 올해 우리 시험이 삼십오 회다, 그죠? 그러면 삼십사 회 시험에서 부동산학 개론의 출제 형태의 특징요. 계산 문제가 열 문제 나왔다라고 하는 특별하게 놀라운 일은 아닌 거죠. 왜냐하면 계속해서 지금 아홉 문제 내지 열 문제가 출제되는 것은 최근 십오 년 동안 지속되고 있는 거니까요. 근데 확연하게 달라진 게 박스형 문제입니다. 박스형 문제가 열 문제 나왔습니다. 만일에요, 시험 문제가 어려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다루었던 파이널 특강에서 다루었던 내용의 범위를 벗어났다는 것은 분명코 아닐 겁니다. 그럼 분명코 장담합니다. 단 어려워졌다면 뭐냐? 박스형 문제가 많이 나오거나 박스형으로 출제되었다는 뜻이에요. 자, 두 번째 계산 문제가 열 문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삼십사 회 시험만 기준으로 하세요. 삼십사 회 시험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박스형이 열 문제 나왔고 계산 문제가 열 문제 나왔다면 수험생 입장에서는 어떠한 상황이 시험장에서 발생했을까요? 시간 내 문제 절대 풀 수 없다. 음. 시간 내 문제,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어떻게 풀까요? 박스형은 기본적으로 일 분, <laughs> 아, 힘들어요. 일 분. 근데 이거죠. 우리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옳은 거 찾아라, 틀린 거 찾아라 이렇게 해서 오지 선택형이죠. 근데 극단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무슨 말인지 나는 전혀 모르겠다. 그런데 오 번 지문을 보니까 내가 이거는 확실히 아는 것이고 이건 확실히 틀린 거야. 그래서 틀린 거 찾아라고 해서 나는 오 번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럼 결론은 점수는 어때요? 그렇죠. 이, 이 문제의 점수만큼 나는 업되는 거죠. 근데 이게 만일 박스형으로 들어가서 다음 중 옳은 게 몇 개냐 틀린 게 몇 개냐 옳은 것으로 선택한 것이 정확한 거 찾아라 이렇게 문제가 나와버리면 그렇죠. 다섯 개 지문을 다 알아야만 결과적으로 정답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남은 기간 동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박스형에 대비를 해야 돼요. 박스형에 대비를 하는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에서, 기출문제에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강양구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기출문제를 푸세요, 기출문제를 풀어보세요, 이런 표현은 아마 기출문제 이야기 백 번 했으면 한 번 정도 했을 겁니다. 기출문제를 보세요라는 표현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실제 기출문제는 풀어보는 것이 아니라 기출문제는 그냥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항상 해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해마다 듣는 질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한 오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오월달쯤 지나면 항상 질문하는 게 기출문제를 풀면 칠십 점, 팔십 점이 나오는데 아니 모의고사만 풀면 사십 점, 오십 점밖에 안 나온대요. 이거 왜, 뭐가 문제냐? 그럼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학습하는 것은 안 되느냐? 늘 이렇게 질문해요. 그럼 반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볼게요. 왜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풀면 점수가 칠십, 팔십, 구십이 나올까요? 그렇죠. 결론, 익숙해서 그래요. 두 번째, 정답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동의하시겠습니까? 기출문제는 여러분들이 한 세 번 정도 풀고 나면 더 이상 이거는 풀 수 있는 대상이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를 보시기도 전에 답을 먼저 알고 있으니까 답이 먼저 들어오죠. 그러니까 기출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다섯 개의 지문 중에서 틀린 것도 있고 옳은 것도 있겠죠. 그럼 틀린 부분은 옳은 형태로 다 바꿔놔야 돼요. 옳은 형태로 다 바꿔놓은 상태에서 그냥 계속 읽어보는 거예요. 마치 소설책 읽듯이 아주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걸 암기하겠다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 아주 익숙하게. 자, 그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박스형이 나왔을 때도 시간 내 문제 풀 수 있다는 것. 자, 그 다음 두 번째. 계산 문제에 대해서는 이번에 여기에 가급적이면 많은 문제를 구성하기보다는 최소한 이 정도 계산 문제는 알고 시험장에 갑시다라고 하는 문제들로만 구성했으니까 그 계산 문제들은 반드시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시작 한번 해봅시다. 아, 여기까지요. 자, 부동산학개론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 부동산학 총론입니다. 자, 몇 문제가 출제된다고요? 세 문제 내지 네 문제. 출제되는 문항수도 많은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시험에서 일 번 문제에서부터 삼 번 문제까지는 총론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일 번 문제를 딱 읽고 아, 오케이, 오 번이 정답이야. 삼 번 문제 읽고 오케이, 일 번이 정답이야. 그것도 확실하게 어, 내가 확실하게 오 번이 정답이고 확실하게 일 번이 정답이라고 판단하고 그 답을 선택할 수 있어야, 그래야 여러분의 멘탈이 정상화되거나 그 이상의 수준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나오는 수요 공급, 입지론, 정책 답이 다 보일 거예요. 그런데 일 번 문제 읽었다. 아, 답을 모르겠다. 삼 번 문제 아이씨 안 배운 건데 이리 돼버리면 갑자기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가 안 보입니다. 따라서 총론이 중요한 이유는 문항수가 많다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시험 당일 내 멘탈을 지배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당일날 딱 학교에 가서 문제를 딱 받으면 일 번 문제가 부동산학 개론입니다. 그것도 부동산학 총론이 될 가능성이 제일 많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문제가 좀 가급적이면 이 순서대로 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총론, 그 다음에 수요 공급, 그 다음에 경기 변동, 시장, 입지론, 정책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문제가 막 합쳐져요. 문제가 막 이렇게 뒤섞였던 이유가 A형과 B형으로 문제를 나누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우리 시험은 A형, B형 구분하지 않습니다. 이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예, 문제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럼 차례대로 가요. 섞을 필요가 없으니까. 총론, 수요 공급, 경기 변동, 시장 이렇게 출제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부동산의 개론은 목차가 있거든요. 목차는 시험 주최 측에서 만든 목차니까 그 목차 순서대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많고, 그렇다면 앞부분에 있는 세 문제는 부동산학 총론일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답을 찾아야 되고, 문제는요, 방금 말했던 것처럼 정답을 찾는 것만 급급하는 것이 아니라 예, 오케이. 그 정답을 내가 자신감 있게 선택을 했어야 돼요. 내가 자신 있게 아, 몇 번이 정답이야 이렇게 되어야만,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멘탈이 극대화될 겁니다. 시작합니다. 부동산학 총론에서는 세 문제 내지 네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학습할 내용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세 문제 내지 네 문제라고 했으니까 각각 한 문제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네 문제가 출제될 때는 부동산의 분류 파트에서 두 문제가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분류에서 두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는 것은 토지의 용어 정의도 시험에 나왔고 주택의 용어 정의도 시험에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만일 각각 한 문제씩 출제가 되었다면 나머지 한 문제는 어디서 나오느냐? 표준산업분류. 그 적어 놓으세요. 자, 펜 잡으세요. 표준산업분류에서 출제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표준산업분류까지는 정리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준산업분류는 이번 우리 파이널 특강에서는 뺐는데 나중에 동형 모의고사에서는 표준산업 한번 언급했으니까, 그러니까 부동산학 총론에서는 가장 중요한 파트가 이거 세 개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동산의 개념에서는 뭐가 출제가 되느냐? 부동산 개념에서 출제되는 내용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복합 개념을 구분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정착물입니다. 올해 정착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부동산의 분류는 토지하고 주택의 용어 정의. 주택의 용어 정의, 특히 주택법에서 언급되는 용어들 반드시 체크해 두셔야 됩니다. 올해 부동산의 특성은 그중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하, 부동산의 특성은 딱히 그래요. 영속성, 부동성, 부정성이 가장 많이 나오긴 했는데, 자, 이론 정리에서 열다섯 개 정도를 뽑았습니다. 그 정도만 알더라도 정답을 찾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의 개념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재에 있는 내용을 그냥 교재를 그대로 그냥 캡처해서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시험 문제가 복합 개념을 구분해야 됩니다. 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가 복합 개념 그럼 어떻게 하죠? 유형, 무형. 유형은 다시 기술 또는 물리적이라고 표현하죠. 그 다음에 무형에는 경제하고 법률하고. 자, 이게 시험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 부분부터 먼저 정리하시고요. 그런데 경제적 개념이나 법률적 개념에 속하는 종류는 엄청 많죠. 수만 가지죠. 수만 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많은 것을 암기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대신에 기술적 개념은 딱 네 개니까 네 가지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네 가지. 네 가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공간부터 시작. 공간, 위치, 환경, 자연. 시작. 공간, 위치, 환경, 자연. 자, 이 중에서 공간에서 추가로 놓은다면 입체 공간입니다. 입체 공간 용어 정의 좀 해놓읍시다. 입체 공간 또는 삼 차원 공간.
용어 정의 하나 해놓으시고요. 그러니까 공간이라고 하는 부분이 시험에 넣을 수 있는 형태는 딱 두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는 공간이 기술적 개념에 속한다는 것 하나. 두 번째 넣을 수 있는 것은 입체 공간, 삼차원 공간의 용어 정의. 다음 두 번째, 위치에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 두 가지입니다. 절대적 위치하고 상대적 위치를 구분하는 것. 절대적 위치는 우리 시험에서도 두 번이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 위치라는 말은 움직이지 않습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말 시험에 절대적 위치가 나오면 정답은 부동산이 됩니다. 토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말이죠. 근데 상대적 위치가 나오면 이것은 투자론 쪽에서 나와요. 투자론 쪽에서 투자 위험의 유형에서 출제가 되는데 어떤 위험이냐? 위치적 위험. 그러니까 투자론에서 위치적 위험의 정의가 출제될 때 지문 속에 위치적 위험이란 쭉 설명을 하다가 절대적 위치를 말한다 그러면 그 지문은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상대적 위치를 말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내용 하나. 그 다음에 요 개념 하나 있다 그랬죠. 두 번째는 정착물입니다. 요 정착물. 자, 정착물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일단 들어갑시다. 먼저 지금 나와 있는 세 개 지문을 한번 보고 갈까요? 여러분, 정착물 뭐라고 정의합니까? 정착물은 부착되어 있어야 됩니다. 얼마나? 계속적으로. 부착, 계속적. 따라서 정착물이냐 아니면 동산이냐를 구분할 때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면 정착물이고 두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 조건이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동산이 되는 겁니다. 동그라미 이 번으로 갑니다. 자, 동그라미 이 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정리해둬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자, 펜 잡으시고 <laughs> 펜 잡고 계신가요? 자, 메모 하나 할 겁니다. 첫 번째, 정착물의 반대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착물의 반대말은 동산. 그럼 첫 번째 구분해야 될 내용은 이게 정착물인지 정착물이 아닌지. 그럼 표현을 바꾸면 정착물이다라는 얘기는 부동산이라는 얘기고 정착물이 아닙니다라는 얘기는 동산이라는 얘기죠. 이게 첫 번째 시험 문제입니다. 정착물과 동산을 구분하는 것. 정착물은 다시 두 가지입니다. 토지와 분리해서 양도를 할 수 있는 정착물인 건지 아니면 분리 양도할 수 없는 정착물인지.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죠. 부동산학이라는 과목은 학문이니까 토지와 분리 양도 가능한 정착물을 독립정착물이다. 독립정착물이라고 표현하고 토지하고 분리해서 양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종속정착물이라고 표현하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 요 개념은 우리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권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는 독립종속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요 표현. 자, 그런데 토지와 분리 양도 가능한 정착물은 딱 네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네 가지가 지금 동그라미 이 번에 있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동그라미 이 번의 내용 지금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죠. 토지의 정착물 중에서, 즉 정착물 중에서는 토지와 독립된 물건으로 취급되는 것도 있고 토지에 독립된 물건으로 취급되지 않는 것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것을 독립정착물이라 부른다는 거죠. 근데 이 독립정착물의 종류는 네 개. 자, 건물부터 갑니다. 시작. 건물, 명인 방법을 갖춘 미분리과실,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도 되고 수목의 집단도 되고 등기된 임목, 그리고 농작물. 이 네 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요. 건물. 건물에다가 하나 적어 놓을까요? 자, 여기서 말하는 건물에는 신축 중인 건물도 포함입니다. 신축 중인 건물까지 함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판례는 이 신축 중이라는 개념이 지붕도 있고 벽도 있고 기둥까지 갖추고 있는 상태냐 아니냐를 가지고 엄격히 구분하는데 이게 우리 시험에서는 그렇게 놓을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그렇다면 그냥 신축 중인 건물이다 라고 놓으면, 아, 이것은 토지와 분리해서 양도 가능하다. 이렇게 연결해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세 번째, 준부동산. 준부동산은 동산입니까? 부동산입니까? 동산이다. 동산이다. 그런데 이 동산이 부동산처럼 간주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등기나 등록을 요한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문제 한번 볼까요? 이게 전형적인 스타일입니다. 동그라미 일 번, 물리적 개념, 물리적 개념의 동의어 다 말해보세요. 물리적 개념이다, 기술적 개념이다, 유형적 개념이다. 똑같은 얘기겠죠. 여기는 딱 종류가 네 가지였습니다. 공간, 위치, 환경, 자연.
동그라미 이 번으로 갑니다. 위치에서 절대적 위치를 말했으니까 관련되는 토지의 특성은 부동성. 동그라미 삼 번의 표현을 잘 보세요. 자연으로서의 토지. 그러니까 자연으로서의 토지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토지를 만든 것이 아니라 토지는 어떤 절대적인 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인간인 우리는 이 절대적인 힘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토지를 이용하죠. 그래서 누가, 잘 생각해 보세요. 아주 먼 먼 옛날에 어떤 절대적인 힘을 가진 자가 인간에게 토지를 제공했을 때 왜 줬을까요? <laughs> 거기다가 아파트 짓고 살아라고 줬을까요? 농사 짓고 살아라고 주었을까요? 공장을 지으라고 했을까요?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때요? 인간은. 자, 그 자연으로부터 얻은 그 토지에다가 인간의 가공적인 힘이 개입됨으로 인해서 아파트가 들어서기도 하고 공장이 들어서기도 하고 농사를 짓기도 하고, 따라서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그 특성을 바꿀 수 있다고 해야 맞겠죠. 정답은 삼 번 됩니다. 동그라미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민법상 부동산. 자, 우리는 세 가지를 동의어처럼 쓰자고요. 민법상 부동산 이꼴 협의의 부동산 이꼴 토지와 그 정착물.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서는 민법상 부동산이라고 출제되기도 하고 협의의 부동산이라고 출제되기도 하는 거죠. 그럼 그것을 뭐라고 정의하느냐? 토지와 그 정착물이다라고 정의를 하니까 우리는 이 세 개를 동의어처럼 묶어버리세요. 자, 그 세 가지를 한 세트로 묶으세요. 뭐라고 한다고요? 민법상 부동산, 협의의 부동산, 토지와 그 정착물. 여기다가 좁은 의미의 부동산으로서, 정확한 말이죠. 민법상 부동산은 좁은 의미의 부동산으로서 토지와 그 정착물을 말한다. 다음 좁은 의미, 협의 같은 개념이요. 동그라미 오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복합 개념이라 그랬죠. 이게 옳은 지문이라면 지문에는 유형, 무형이라는 말이 들어가도 되고요. 또는 기술, 경제, 법률이 들어가도 되고 종합이라는 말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다 동의어들입니다. 그럼 주어진 내용들 중에서 자산, 생산요소, 상품까지는 경제적인 측면, 위치하고 환경은 동그라미 일 번에 나와 있는 물리적인, 기술적인 측면을 말하고요. 소유권 및 그 이외의 권리는 법률적인 측면이니까 세 가지가 다 나와 있다. 그죠? 정확한 표현입니다. 정답은 삼 번 됩니다.
자, 이 문제. 먼저 여러분, 자, 설명 듣지 말고 여러분들이 먼저 답을 찾으세요. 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부동산학 개론은 여러분들이 교재를 받고 먼저 이론을 보고 문제를 풀고 나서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바로 강의를 들으세요. 그러니까 예습을 미, 미리 하지 마시고요. 그럼 교재를 딱 펼쳐놓고 강의를 바로 듣는 거예요. 강의를 듣고 그리고 나서 강의에서 설명하는 대로 학습하고 체크했다가 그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 이렇게 놓으면 답 많이 못 찾아요. 여러분은 정답을 찾았습니까? 자, 문제를 한번 잘 보세요. 정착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모두 선택하랍니다. 뭘 선택하라는 겁니까? 동산을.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 박스 안에 있는 여섯 가지들 중에는 정착물도 있고 동산도 있습니다. 근데 정착물은 다시, 그렇죠. 독립정착물도 있고 종속정착물도 있겠죠. 이걸 하나씩 한번 구분해 봅시다. 기역, 가식 또는 이식 중인 수목은 동산. 니은, 원생식물은 정착물인데 지금 동산 찾는 거는 기역은 정, 동산입니다. 자, 니은, 다년생 식물은 정착물이죠. 부착되어 있고 계속이니까요. 그럼 정착물은 정착물인데 이것은 토지와 분리가 양도 가능한 독립정착물입니까? 아니면 종속정착물입니까? 종속정착물. 근데 왜 종속정착물이죠? 우리 민법에서 독립정착물은 딱 네 가지만 규정했으니까. 다시 한번 갑니다. 구분 정확하게요. 정착물이냐 동산이냐를 구분해야 되고요. 정착물은 다시 독립정착물이냐 종속정착물이냐를 구분하는데 이게 독립이냐 아니면 종속이냐 구분하는 기준은 민법에서 규정한 딱 네 가지. 그 네 가지 정착물이 뭐였죠? 건물, 명인방법을 갖춘 미분리과실, 명인방법을 갖춘 수목, 그리고 농작물을 제외한 정착물은 종속정착물입니다. 디귿으로 갑니다. 건물. 건물은 토지와 분리, 양도 가능한 독립정착물에 속합니다. 다음, 리을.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었답니다. 그럼 이것도 토지와 분리 가능한 거죠. 예, 독립정착물이 됩니다. 구거. 구거는 동산입니까? 정착물입니까? 정착물이죠. 정착물인데 독립정착물 네 가지 속에는 구거가 없었죠. 그럼 구거도 종속정착물에 해당됩니다. 경작 수확물. 그러니까 수확을 했다고요. 그럼 수확을 했으니까 토지와는 분리돼 버린 거죠. 앞서 우리가 정착물을 뭐라고 정의했습니까? 정착물이 되려면 부착 계속인데 경작 수확물은 토지로부터 분리가 되어버렸으니까 동산. 따라서 동산에 해당되는 것은 기역하고 비읍하고 정답은 일 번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 문제였습니다.